안녕하세요. 장사맨입니다. 저 장사맨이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, 의정부 일가족 그 사망 사건 있죠? 오늘의 뉴스를 보니까 월 수입은 150만 원인데 월 이자가 200만 원이랍니다. 200만 원이고, 그래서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, 뭐 갑자기 뭐 그죠, 사업이 안 돼서 수입 자체는 줄어들고 내야 될 돈은 많고, 이분 채무가 한 2억 정도 있었더라고요. 2억 채무가 있었는데 1금융권에서 뭐 1억 얼마 받고 3금융권에서 받고 뭐 작년 12월 달에 해서 진행을 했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뭐 별도로 개인회생도 알아보고 파산도 바로 알아봤다는 흔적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친인척한테 돈을 융통해달라고 부탁도 해보고요. 그런데 뭐 그런 것들이 다 안 되다 보니까 일가족이 뭐 그런 뭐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것 같고, 이런 뉴스가 그전에도 있었잖아요. 어떤 뭐 모녀 뭐가 자살을 했다든지 다 생활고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잖아요. 그러면서 이 뉴스를 보고서 맨 밑에 댓글 1등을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. 그 댓글 1등은 이분도 2천만 원, 그 자기 심정, 자기에 대해서 댓글을 남긴 것 같은데, 2천만 원 대출을 받기 위해서 햇살론이든 뭐든 다 알아봤는데 대출이 다 안 됐답니다. 열심히 갚는다고 상환을 한다고 부탁을 했는데도 안 됐던 거고, 이런 내용을 보면 그렇죠. 그러면서 통신 뭐 그 댓글에 남긴 사람 1등으로 지금 돼 있는 사람이 2천만 원 대출을 진행을 못해서 통신비도 연체가 되고 계속 연체 연체 하다 보니까 신용도가 더 꺾여가지고 지금은 대출 자체가 아예 막혀버리고요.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? 제가 예전에 자영업자들 다 신용불량자 된다라는 영상을 남겼잖아요. 그것처럼 지금 뭐 당연히 신용도가 안 좋고 신용이 뭐 터질 위험 부실, 그러죠. 부실한 신용도인 사람들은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주는 것도 맞지만, 이거에 대한 경험을 하신 분들은 우선 당장 뭐 애들 학교 보낼 학원비는 뭐 당연 고사하고요. 지금 당장 뭐 핸드폰도 끊기고 신용도가 뭐 이렇게 불량이 돼서 터져버리다 보니까 모든 게 막혀버리면 지금 뭐 당연히 은행에서는 채권 회수의 의무가 있고 신용도 관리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계속 옥죄기만 하면 어떡하자는 건지 모르겠어요. 개인 회생이라든지 뭐 파산 신청도 뭐 그 저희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제도지만 너무 까다롭고 법적으로 뭐 되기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뭐 풀다가 풀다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나오는 거잖아요. 그렇다고 앞으로 더 안 나오라는 법도 없습니다. 제 생각에는 지금 뭐 이 뉴스를 봤었을 때, 그 뉴스를 보고 그 밑에 댓글을 봤었을 때의 그 심정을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할 것 같아요. 저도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개인 장사도 해봤던 사람이고 뭐 그저 쪼달려 뭐 빚 때문에 독촉도 받아본 사람 입장에서 그 사람들 마음 자체가 엄청 괴롭거든요. 힘들고. 근데 이거를 돌파구가 없으면 어떡하라는 건지, 무조건 옥죄기만 하면 되는 건지. 제가 뭐 자영업자 뭐 모든 사람들 신용불량자 된다 그런 영상을 남겼듯이 이러다가 뭐 신용불량자 되는 걸 넘어서서 해결을 못해서 진짜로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분들이 많아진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저는 정말로 어렵고 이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한 번 정도는 지금 당장에 저희가 해결책이 없잖아요. 그렇지만 정부라든지 뭐 그런 뭐 지자체라든지 그런 데서는 한 번 정도 정말 대출이 너무 막힌 사람들이라고 해야죠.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를 생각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뭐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너무 지금 마음이 안 좋아요. 이런 분들이 여기서 이제 끄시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지금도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댓글에 지금 가장 제가 캡처를 한 거를 올리겠지만은 3,000몇 명이 다 동감을 한다. 저도 그런 생각을 하겠다라는 게 지금 댓글 1위입니다. 그걸 보시면 뭐 어느 정도의 다 공감되는 형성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음이 참 안 좋은 것 같고 이걸 보시는 분들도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전혀 하시면 안 되는 거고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거고 다시 뭐 풀 수 있는 그런 거를 뭐 더 알아보셔야 되고 그리고 정부에서라든지 뭐 지자체라든지 모든 그런 데서라도 이런 분들이 더 안 나올 수 있게끔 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장사맨 영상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